음, 콩순이가 삐뿌삐뿌네. 소방차 타고 어디 가나 봐.
동화로 시작하네요.
어?
뭐예요? 아, 폰 보고 있었던 거예요?
일어나자마자 우리 오은영 선생님 또 큰일 나시겠네.
잠깐만요. 잠깐만.
어, 어, 나왔습니다.
울지 마세요.
네네.
진짜 궁금한 게 하나 있거든요.
예.
진짜.
예.
십구 개월 된 로아한테 아침에 만화?
네.
되게 휴대전화로 보여주셨죠?
네.
아, 진짜 이유가 궁금해요. 혼내는 거 아닙니다.
네.
진짜 궁금해요.
누가 봐도 혼내는 건데 지금.
아닙니다. 혼내는 거 아닙니다.
네네.
진짜 궁금해요.
떨려 막.
사실은 자고 일어나면 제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그래서 영상을 틀어줘서 좀만 <laughs> 누워 있으려고. 네.
음, 아, 그럴 수 있어.
죄송합니다.
귀찮을 때 있잖아요.
소미 씨 마음에 들어요.
예?
왜? 솔직하니까.
진짜 솔직한 게 최고입니다.
네, 난 정말 그게 궁금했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네.
아, 아, 불안하게 왜 이러세요?
계속 보겠습니다.
예.
네.
호댕? 왜야? 이거 왜 자꾸. 그만. 콩순이 이제 그만. 콩순이 이제 그만. 너무 많이 봤어. 이따 보여줄게. 아빠 이따 보여줄게. 아빠 이따 보여줄게. 아빠,
아! 아!
아빠랑 저거 보러 가자.
이놈의 새끼.
아빠랑 저거 보러 가자.
오호.
더 자.
아우, 엄마 더 잘하고 애기를.
이야. 오, 이거, 와.
나 안 자. 나 안 잘 거야. 사랑해. 수리야. 수리야. 로아 갔다.
기저귀 저렇게 많은 거 봐요.
능숙하시다. 최고 아빠다. 어머, 머리도 묶어주시고.
머리 묶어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어.
다 했다.
어제 일하고 늦게 들어오셨나 보다, 소미 씨는.
문어, 바다, 뱀, 상어.
엄청 자상하다.
네, 자상해요.
어.
너무 좋다.
충남 당진 쪽에 그 철강 회사 크게 있는데 거기 안에서 이제 금형 녹이는 그런 계열 일을 했어요. 음. 결혼하고 나서 한 일 년 반 정도 이제 서울에서 출퇴근을 했는데 와이프가 이제 좀 많이 힘들어도 하고 그러면은 내가 이제 그걸 하겠다.
당진까지? 와, 신중하게 결정하셨다.
아꼬, 공룡, 상어.
아, 저거 알아들으신 거예요?
네, 요새 막 옹알이 하기 시작해서 계속 받아서 얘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요. 좀 빨리 잘 늘더라고요. 그렇게 해주면.
맞아요, 맞아요.
로아가 하나씩 줘.
아, 귀여워. 강아지도 귀엽다.
이리 와.
두 마리구나.
네. 하나씩만 줘, 로아야.
미미미소.
로아가 먹으면 안 돼. 알았지?
미미 어떡해?
미미 어떡해.
미미, 어, 미미.
이제 애기들 간식 그만. 이제 애기들 간식 그만.
어, 이제, 이제, 이제 미미 차례인데.
아니, 미미,
몰랐어요.
지금 딴 거 하고 있던 상황이어가지고.
미미 이제 하나 먹으려고 그러는데.
잘 봐요. 어째? 아. 아, 어려.
일어났니? 잠깐 저거 좀 해야 되는데 뭐 넣어야 돼.
뭐?
애기 좀 잠깐, 애기 좀 잠깐 봐줘. 여기 여기?
오, 보통 아빠의 모습이 <laughs> 그죠?
이게
제가 저러거든요.
그러니까 심지어 목소리도 아빠 목소리였어요.
와, 음. 로아야, 우리 뽀로 친구들 만나볼까? 어때? 어? 나의 치트키.
어?
치트키. 아, 왜 이렇게 피곤하냐, 미치겠네.
아니, 전형적인 아버지의 모습 아니에요?
아, 왜 아침부터 티비를 그렇게 보여주고 그래.
네. 알았어. 로아야, 이제 티비 끌까?
로아 밥 먹고 티비 보자. 밥 먹, 맘만 먹고 보자. 티비 꺼.
알았어.
어, 오 박사님이 왜 영상을 안 끊으시지? 표정이 많이 안 좋으신데?
네.
<laughs> 지금 발견했어요. 네네.
끊어야 되겠어요. 네, 끊어봅시다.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자, 십구 개월, 로아가 십구 개월이잖아요.
네.
십구 개월 된 아이한테 티비나 어떤 핸드폰 같은 것들이 대체로 보여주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이때 아이들이 언어 발달이 이제 되기 시작하는데요. 인간은 이 언어라는 걸 가지고 소통하는 수단으로 쓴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미디어는 한쪽 통행, 일방 통행이에요.
아.
예를 들어 미디어는 아이가 재미없어도 자, 재미있었지?
아, 네, 그죠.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아하.
그래서 이걸 너무 많이 노출을 하면 쌍방통행에 문제가 생겨요. 또 우리가 생활 속에서 미디어를 도저히 뭐 퇴출을 시킬 수 없다면 어떻게 하면 아이한테 도움이 되게끔 잘 사용할 것인가 하는 고민을 좀 하는 것은 필요하다고 보는 거죠.
네.
좋아하는 거 좀 틀어주는 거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해서 틀어줬는데 안 틀어주겠습니다.
<laughs> 내려와, 이제. 엄마 허리 아파. 진짜 허리 아파서 그래. 진짜 허리 아파서 그래. 아, 진짜로. 곰세 마리다, 곰세 마리. 곰세 마리. 곰세 마리. 우후!
가, 그, 바닥에서 춤추게 해야지, 바닥에서.
그치, 떨어질 수
아.
엊그저께 떨어졌잖아.
있으니까.
아하. 이틀 전에 떨어졌었구나.
아이고.
내려오래.
로아 내려와서 춤추세요.
자, 색칠해보자. 앉으세요. 앉아. 음, 우와, 신기하다. 다 했어. 로아가 제 책 갖고 와. 책 읽고 싶은 거. 로아가 읽고 싶은 책 갖고 오세요. 책 갖고 오세요. 앉아.
보니까 아이를 되게 예뻐하시네요, 소미 씨가. 왜냐하면 소미 씨가 아이를 볼 때, 네, 행복해해요.
네, 엄청 좋아해요.
근데 요 보이는 화면은 금방 지루해, 지루해하는 것 같아요.
네.
소미 씨가 금방 지루해해요.
맞아요.
그래서 아이랑 노는 게 몇십 초예요.
음.
일 분을 안 넘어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아이는 어떨까 한번 생각은 해봅시다.
음.
마치 물을 마셨는데 벌컥벌컥 마시고 싶었는데 물이 조금밖에 없어서 아우, 이런 갈증, 허기,
아,
음.
이게 결국은 마음의 충족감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런 느낌이 있을 거예요. 소미 씨는 아이랑 논다는 것이 어떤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 어렵다.
오, 모르겠다. 이거 어려운데요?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음.
음, 솔직해요. 계속 마음에 들어요. 모르면 모른다고 말하고, 어, 좋아요.
네, 솔직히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내가 다 물어볼 거예요.
어, 저희는
자, <laughs> 우리 하하 씨. 논다는 것이 무엇일까?
객관식으로 좀 내주시면 안 될까요?
교감하는 거 아닐까요?
교감하는 거 아닐까요?
논다는 것은 물론 재밌어야 되고 즐거워야 되지만 논다는 것은 이렇게 생애 제일 처음 만난 타인인 엄마, 아빠와 상호작용을 한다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음. 어.
이 과정에서 정서적 상호작용을 통해서 안정감과 깊은 행복감을 경험하는 겁니다. 근데 많은 부모들은 아이와 논다는 것은 일단 한 공간에서 시간을 같이 보내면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본인은 야구를 보면서 아이가 옆에 있으면 놀아준 거예요. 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아이랑 놀이를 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는 거를 이번 기회에 조금 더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오, 고맙습니다. 네, 좀.
디리디리디티, 디리디리디티. 강아지. 어, 멍멍 어디 있어, 멍멍. 멍멍이. 여기 이렇게. 디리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야, 로아야, 재밌는 책 좀 갖고 와봐. 이거 읽을, 읽을 게 없잖아.
아니, 본인 재미없다고.
아, 로아가 재밌다는데.
본인 재미없다고 지금.
엄마 굴러다닌다. 아니, 이거 읽었잖아. 재미없다고, 엄마는. 엄마도 재밌는 거 하고 싶어. 딴 거 갖고 와, 책. 다른 책 갖고 와. 다른 책 갖고 와.
당황했어.
어머, 착해라.
자, 잠깐만. 여기서 끊읍시다. 여기서 끊고 갑시다. 잠깐만.
네.
지금 로아를 가만히 보세요. 로아는 엄마가 예측이 안 돼요.
아하,
맞네요.
네, 예측이 안 돼요.
럭비공처럼.
엄마는 내가 봤을 때요, 롤러코스터 같아요.
음,
아, 이러다가 아야, 다른 거 갖고 와. 이러면 이게 뭐지? 애들이 이렇거든요.
그렇겠다. 당황하지.
어.
그러면서 불안해지거든요.
어.
근데 한술 더 떠. 갑자기 울어. 울어. 그러면 이십구 개월밖에 안 되는 입장에서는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치.
그러면 아이의 마음은 불안해요.
와, 진짜 많이, 네, 좋아. 이 지금 브이씨알 앞에만 봤는데, 와.
네.
장, 이거 내가, 아우, 예.
네. 아니, 대...
탈출하고 집에 가고 싶죠?
아니요, 아니요. 아, 근데 진짜.
지금 역대급으로 혼나고 계세요.
네.
네, 아, 예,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방송 가운데.
There's no combination of words I could put on the back of a postcard. No song that I can sing, but I can try for your heart. Our dreams, they are made out of
야.
어머, 저렇게 하나씩.
real things, like
저 설거지하기 힘들 텐데.
어, 이렇게 예쁘게.
와.
아.
음. 세 시간 끓인 미역국의 맛이 아주 좋구만.
어, 진짜 가부장적이다, 말투 자체가. 아주 좋구만. <laughs> 잠깐만.
정말?
뭐야? 역시 아빠는 음식을 잘해. 별걸 다 걱정하시네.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아, 혼자서 잘 먹네.
아, 예뻐.
혼자서 먹는구나.
아이가 잘 먹네.
스케줄은?
이따 회의.
어머, 밥을. 밥을 왜 저렇게 먹죠? 정말 저렇게 먹어요, 평소에?
진짜 잘 먹어요.
응.
여기 찔리는 거 아니야, 로아야. 아야 하잖아.
이놈!
왜 그래? 밥 먹는데 그렇게 하면 어떡해.
정말 극과 극이에요. 네.
내가 맞아볼게.
나 나가야 돼. 어제 새벽에 들어왔는데 오늘 또 오늘 또 아침부터 나가야 되네.
새벽에 들어와서 정말 잠만 자고 나가는 거네요, 사실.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아기 곰. 엄마 일하러 간대, 로아야.
엄마 일하러 갈 건데요.
안녕히 다녀오세요. 인사해야지. 일어서.
엄마 일하러 가니까 일하러 운동요. 인사하러 갑시다. 엄마 다녀오겠습니다.
엄마 다녀오세요. 인사해.
엄마 다녀왔습니다.
다녀오세요. 옳지.
어떡해?
그래.
오늘
고생해. 우리 거야, 가자.
어, 로아 운다. 아이고. 그렇지. 우는 아이 두고 일하러 나가는 마음.
마음 찢어지지.
엄마 일하러 갔어, 로아야. 엄마 일하러 갔어. 올 거야.
아유, 발걸음이 안 떨어지죠.
소미 씨가 그냥 발이 안 떨어지는구나.
처음에는 나도 정말 많이 울었다.
뭘 할 수가 없어요, 사실. 분리불안이 심하다 보니까 아이를 데리고 제가 출근도 하고 그랬었거든요.
숨죽여서 울적거리다 보면 어떻게 알고 내 새끼
그게 너무 힘들고 너무 불편하고 애기한테 너무 상처 주는 것 같고 트라우마를 줄 것 같아서 진짜 일을 하지 말까라는 생각까지 해봤어요. 차라리.
그래
지금 현재 이제 로아에게 가장 맨날 맨날 붙어있는 거예요. 어딜 가든 제가 스케줄을 뭘 하든 그냥 맨날 제 옆에 있었으면 좋겠어요.